오늘의 신문 1분 요약. 조선일보. 이재명 대통령의 시험대, 한미동맹의 미래는 첩첩산중 난제들. 한편 내란 방조 혐의 한덕수 전 총리의 구속영장은 기각됐습니다. 세기의 재판, 앞으로의 향방은? 동아일보. K조선의 위험, 이제 한국에서 미군군함을 직접 만듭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취임 첫날부터 당내 갈등으로 삐걱. 새로운 시작 괜찮을까요? 중앙일보. 미국 군함, 한국에서 건조, 한미, 마스가 구상 첫 공언, 동맹의 격이 달라진다. 한덕수 전 총리 영장 기각, 법적 평가 논란은 계속됩니다. 경향신문 한미동맹, 새로운 장을 열다. 마스가가 이끌 미래 포괄적 전략동맹, 두 나라의 미래는. 한덕수 전 총리의 구속영장은 결국 기각됐습니다. 한겨레. 법원의 판단, 계엄 방조 혐의 한덕수 전 총리 구속영장 기각. 한편 통일교 의혹 권성동 의원 특검 조사 후 말 맞추기 없었다. 혐의 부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내일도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